더글로리 두 번째 예고편이 나오고 떡밥들이 또 던져졌습니다.
용서?
오늘 저는 마치 퍼즐 조각처럼 촥 펼쳐져 있는 이 장면들을 제가 생각하는 뇌피셜로 연진 기준의 시간 순서대로 한번 배열을 해봤습니다.
난 잘못한 게 없어, 동은아. 잘못한 게 없어?
자, 먼저 이 대목인데요.
용서? 누가 누굴. 난 잘못한 게 없어, 동은아.
잘못한 게 없어?
자, 이렇게 동훈이가 연진이를 찾아가서 그 옛날 사건 사고 신고 접수했던 서류를 내밀고 있습니다. 서류를 먼저 한번 살펴보자면 접수 날짜는 이천사 년 구월 이일, 그 옛날 일 화에서 동훈이가 경찰에 신고했던 그때 그 사건 접수 파일입니다. 신고자 성명 문동은 본인이고 이천사 년 구월 이일 십삼 시 점심시간부터 해가지고 학교 내 체육관에서 폭력 및 등등해서 최혜정, 손명호, 박연진, 이사라 고데기로 화상을 입혔으며 전재준은 이 사실을 보고도 방임했고 피해자를 조롱하고 폭행에 가담했다. 자, 요런 내용인 것 같고요. 그런데 접수 조치가 훈방 조치로 끝났다. 예, 당시 남현빈 경장이라는 작자가 훈방 조치로 끝낸 거죠. 어쨌든 그래서 동훈이가 마지막으로 한번 네가 진심으로 용서를 구한다면 여기서 그만둬줄 수도 있다.
용서? 난 잘못한 게 없어, 동은아.
뭐 이런 식으로 마지막으로 얘기를 하러 온 것 같아요.
잘못한 게 없어?
용서?
당연히 연진이는 정말 킹받게 웃으면서 <laughs> 빡치게 얘기를 합니다.
난 잘못한 게 없어, 동은아.
아, 동훈이는 오히려 좋아.
잘못한 게 없어?
그래, 이제 복수 제대로 시작해도 괜찮겠구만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리고 그 다음 장면입니다. 연진이도 믿고 있는 게 있었나 봅니다.
아니, 왜 없는 것들은 인생의
어, 나의 실력을 보여주지 하면서 자기가 반격에 나섭니다.
아니, 왜 없는 것들은 인생의 권선징악, 인과응보만 있는 줄 알까?
돈으로 동훈이 엄마를 매수해서 동훈이 직장인 학교에 그 엄마를 보내서 뭐 어떻게든 명예에 먹칠을 하게 한다든지 피해를 주려고 시도하는 것 같고요. 이 장면은 좀 무서운데 지난번에 저희 채널 영상에도 올라갔듯이 강현남 이모님이 맞았습니다.
아니, 왜 없는 것들은 인생의
그죠? 예, 강현남 이모님을 발견하고 역으로 공격을 가할 걸로 보입니다.
아니, 왜 없는 것들은 인생의
제대로 대결구도 성립 완료. 그리고 다음 장면은 이 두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. 동훈이가 들어가고 있는 이곳 에이치티엔입니다. 박연진이 기상캐스터로 일하고 있는 방송국이죠. 제일 먹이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박연진의 쓰레기 같은 행동들, 그런 어떤 자료들이 정말 많을 텐데 뭐 하나만 제대로 터뜨려도 여기서 박살나는 거는 so easy, 너무 쉬웠을 것 같아요. 박연진 굉장히 화가 나 있는 것 같은데 아직 화낼 힘이 있는 정도로 봐서는 살인을 했던 전황이 드러났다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고요. 박연진 기캐 학폭 논란, 이 정도로 터뜨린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저렇게 짜증내고 화를 낼 정도가 되겠죠. 나중에는 그럴 힘도 없을 텐데 말이죠. 어쨌든 학폭 논란으로 방송국에서 당연히 아웃될 거고요. 사람들의 입에도 오르내릴 겁니다. 자, 다음 공격은요, 아주 오래전부터 서서히 조여 들어오고 있는 어떤 한 수가 작동이 되게 되는데요. 동훈이가 짜놓은 바둑의 한 수 한 수들은 훨씬 몇 수를 더 뛰어넘어 조여 들어오고 있던 수였거든요. 그래서 다음 장면은 바로 이 장면들입니다.
아직도 보춘. 물론 망나니 칼춤이겠지만 말이야.
전재준에게 예솔이 치약을 보냈던 것, 그 모든 바둑알 한 수 한 수가 연진이를 조여 들어가고 있는 거죠. 전재준은 예솔이를 갖고 싶었고, 그러기 위해선 하도영과 박연진을 이혼시켜야 했고, 그래서 전재준은 어떤 데이터를 복구해내게 됩니다. 이 데이터가 그 옛날 학폭 동영상인지, 아니면 자기 시에스타 씨씨티비에 찍힌 연진과 자신의 불륜 동영상인지, 혹은 시에스타에서 손명호를 살해한 박연진의 동영상인지 는 모르겠지만 그런 어떤 굵직한 동영상 하나를 하도영에게 보내게 되는 건 아닌지. 하도영은 자기도 이리저리 많이 알아보고 있었을 겁니다. 알면 알수록 비정상적이고 알면 알수록 쓰레기 냄새가 나는 박연진이었겠죠. 모든 것을 알게 된 하도영은 박연진으로부터 가족을 잃어버리는 비참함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. 자기 자신과 헤어지는 것도 물론이고 예솔이까지 연진이 곁에 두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. 하도영이 전재준을 주먹으로 치고 있는 장면인 것 같은데, 어, 요거를 제가 어저께 올릴 때만 해도 못 봤었는데요. 확대해서 보니까 하도영 입술에도 피가 나 있습니다. 어, 혹시 이게 어떤 아파트 옥상에서의 남자 둘의 혈투의 장면이었다면 그럴 수 있잖아요. 옥상으로 따라와, 이런 느낌. 어, 싸우다가 어, 전재준이 뒤로 떨어져 죽는 게 아닌가, 이런 생각도 듭니다. 어쨌든 오늘은 연진이가 초점이니까 요 정도 선에서 지나가도록 하죠. 자기 남편과 딸도 잃었고 뭐 재준이가 죽었다거나 뭐 그런 소식이 들려올 수도 있겠습니다. 좀 무섭겠죠? 자, 다음 장면은 이 장면들이 아닐까 합니다.
네. 거. 어떡할까?
자, 우선은 과거의 장면들인데요. 손명호가 죽게 되는 장면입니다. 근데 이번에 나온 어, 연진이가 뭔가로 내리치는 장면이랑 연진이가 <gasps> 이렇게 깜짝 놀라는 거랑 좀 연관이 있어 보여서 제가 한번 연결을 시켜봤습니다. 어, 그동안 손명호가 죽은 것에 대해서 손명호를 누가 죽였느냐 추리를 많이 해봤습니다. 상당히 다양한 추리를 할 수가 있어요. 심지어 손명호가 안 죽었다까지도 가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오히려 그냥 심플하게 초록구두 삼 인방 중에 박연진, 발에 상처가 났던 박연진이다, 이렇게 가면 깔끔한 것 같아요. 오히려 이 추리극에서는 심플하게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박연진이 죽인 거죠. 사실 박연진도 죽이려고까지 한 건 아닐지도 모릅니다. 저 놀래는 장면이 만약에 이, 이 장면과 연결되는 거라면 죽이려고까지 한 건 아닌데 손명호가 죽은 거예요. 보면 손명호가 첫 번째 타격을 맞고 쓰러졌던 게 이마에 약간 찢어진 거, 어, 그게 어떤 제가 보기에는 구두를 손에 들고 구두 뒷굽으로 찍어버린 것 같거든요. 어, 여자분들이 사용하기에 가장 빠른 무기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구두를 벗어서 뒷굽으로 찍어, 찍어버리면 어, 힘이 센 남자도 제압할 수 있을 만한 굉장한 위력이 나온다고 알고 있습니다. 어쨌든 박연진이 그렇게 구두로 찍었는데 어, 이게 죽이려고까지 생각했던 건 아니었던 거죠. 그랬는데 피를 철철 흘리면서 턱 쓰러지니까 하고 놀란 게 아닌가 싶어요. 그렇게 깜짝 놀라서 주저앉았다가 이제 그 사건 현장에서 빠져나가려고 구두를 챙기고 일어나려고 하는데 손명호가 안 죽은 거죠. 일어나려고 하는 거예요. 구두가 벗어진 자기 발쪽을 잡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예, 꽉 잡았겠죠. 그래서 이 장면, 비명을 지르면서 가방으로 찍는 장면이 나오는데, 이 비명을 지르는 걸 보면 어, 악에 받친다기보다는 너무 놀라서 막 소름 끼치는 뭔가를 악 하면서 찍어버리는 듯한 느낌 좀 들거든요. 그렇게 해서 가방으로 어, 손명호를 때리고, 그걸로 죽지는 않았을 거예요. 가방으로 때리고 자기 발을 잡고 있는 걸 발을 탁 뺐는데 그때 이제 상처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박연진 발에 상처가 있었던 거고, 상처가 생기고 다시 구두를 집어들어서 어, 손명호를 이 차, 삼 차 더 가격을 하고 서둘러 빠져나갔던 게 아닌가. <laughs> 아주 소설 잘 쓰죠. <laughs> 여러분 재미로만 들으세요. 예, 소설입니다. 음, 근데 다음 이 장면, 혜정이가 뭔가 패드를 들고 뭐 녹음된 뭔가를 듣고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어, 이거 뭐지? 이러면서 듣고 있는데, 아, 이게 어쩌면 손명호 패드이고요. 손명호가 연진이를 만날 때 연진이 협박해서 돈을 뜯어내려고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패드에 녹음을 눌러뒀던 거죠. 그리고 패드는 가방 어딘가에 저 멀리 좀 들어있었고, 그랬다 보니까 좀 멀리서나마 녹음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소리는 작지만 연진이가 어, 어떤 뭐 소, 윤소희 그 죽은 뭐 내가 죽인 건 뭐 어때서 뭐 하, 라든지 뭔가 그런 결정적인 말이 들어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손명호랑 어떤 사투를 벌린 막 비명도 나오고 찍어버리는 소리도 나오고 이런 것들이 담겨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최혜정은 손명호 패드의 비밀번호를 아니까 그 비밀번호로 손명호 패드를 혜정이가 찾게 됐을 때 집에 와서 뭐 이런저런 거 보다가 자기한테 소개하기로 한 그 남자들 명부도 좀 보고 이러다가 뭔가 그 녹음 파일 알, 아시죠? 알이씨 해가지고 몇 월 며칠 이렇게 돼 있잖아요. 뭔가 하찮은 걸로, 하찮은 걸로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딱 틀어봤을 때 뭐가 멀리서 막, 막 소리 들리니까 이게 뭐지? 이러면서 귀 가까이에 듣고 있는 장면이 아닌가. 그런데 그 뒤로 펼쳐지는 녹음 내용들은 어마무시한 내용들인 거죠. 최혜정은 연진이의 몰락을 바랬던 인물 중에 한 명입니다. 입싸고 경솔한 최혜정한테 그 자료가 들어갔다? 아, 난리가 날 것 같군요. 그래서 다음 이 장면은 뭔가 기자들이 몰려들었어요. 어떤 유명한 인물의 사건이 터진 느낌이고요. 기캐 박연진 학폭 논란에 이어 살인 혐의, 이런 느낌 아닌가 싶습니다. 그 장면을 멀찌감치서 보고 있는 동훈입니다. 자, 그렇게 다음 장면 이어가 볼게요.
그 모든 순간.
뭐야?
연진아.
자, 일단 연진이가 아까는 방송국 때는 짜증내고 화내고 하더니 지금은 꼼짝 놀란다 그죠? <laughs> 이거는 화낼 수 있는 정도의 타격이 아닙니다. 굉장한 타격을 입었고 연진이는 큰일 났다 싶어서 자기 집안에 힘을 빌리려 할 것 같습니다. 자기 엄마에게 도움을 요청하고요. 그리고 어쩌면 자기 아빠일지도 모르는데 여하튼 자기 엄마 남친인지 자기 아빠인지 모를 신영준 서장에게까지 도움을 요청하게 되겠죠. 그런데 동훈이는 거기까지 다 내다보고 있었습니다. 연진이 집안 자체를 박살내버리는 장면들로 보이고요. 동훈이는 오랫동안 복수의 칼날을 갈았고 하나하나 좋은 수를 둬왔기 때문에 이 집안을 박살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어떤 전기 검침기가 있는데 좀 과도하게 많이 사용되어 있는 어떤 모습도 보이고요. 또 굉장히 낡은 오래된 검침기가 돌고 있습니다. 어, 뭔가 화재가 날 것 같은 불길한 느낌도 좀 있고, 어, 화재가 진짜 난 장면도 보이고요. 불지옥을 방불케 하는 불이 난 장면도 보이고, 어, 박연진이 또 놀라서 화들짝 놀라서 막 들어오는 장면이 있는데 표정을 봤을 때 어, 자기 엄마가 죽었나? 약간 요런 느낌? 사고가 나서 그 소식을 듣고 불이 나게 달려왔는데 자기 엄마가 죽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 연진이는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. 어, 아까 학폭 논란으로 직장 쫓겨났던 그 정도로는 짜증내고 화낼 수 있었겠지만 지금은 정말 온몸으로 두려움에 부들부들 떠는 것 같습니다. 학폭 논란으로 사람들의 손찌검을 받고 자기의 든든한 물주였던 남편 잃고 사랑하던 딸 잃고 친구 하나 죽어나가고 살인 혐의 얘기가 돌자 얼른 잠수를 타서 숨고 자기 엄마랑 신영준 서장 앞세워서 덮어보려고 했는데 그들이 작살이 나고 이제 살인자로 알려져서 감옥에 갇히게 된 상황에서 어, 자기는 최선을 다해서 숨으려고 할 것입니다. 그래서 다음 장면은 연진이는 뉴스에서 재차 떠들썩한 희대의 악녀가 되었고 출국 금지령이 내려진 정도인데 최선을 다해서 빠져나가려고 할 것입니다. 그래서 신분 위장을 하고 얼굴을 바꿔서 이 나라를 뜨려고 하는 거죠.
그래서 성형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자기가 다니던 청담동 강남 성형외과가 아닌 브로커를 통해서 몰래 출장 와서 성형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을 구하게 되는 거죠. 자, 그렇게 해서 알아본 성형외과 의사가 왔는데 그 의사가 바로 짜잔, 주여정입니다. 여기까지도 그 브로커를 슬쩍 대준 것도 동은이의 계획에 다 들어있었고, 마지막 연진이의 얼굴까지 망가뜨리는 엔딩이 나오지 않을까. 그렇게 완전히 얼굴까지 망가진 연진이 앞에 나타난 동은이가 이 한마디를 하는 거죠. 누구였더라? <laughs> 자, 죄송합니다. 중간중간에 한 번씩 꼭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완전히 뇌피셜로 소설 쓰고 있는 거 여러분 재미로 들어봐 주세요. 어, 저도 왠지 이 정도 복수로 가야 더 <laughs> 복수가 완성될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듭니다. 어, 그렇게 해서 이사라 장면도 좀 보였는데 이사라도 이사라 건 너무 간단하지만 한번 살짝 보고 지나가 볼까요?
아멘. 뼈가 아리게.
자, 뭔가를 보면서 자기는 피해갈 수 있다라고 좀 자신에 차 있는 얼굴이었던 것 같은데, 동훈이가 이사라 교회에서 아멘이라고 하는군요.
아멘.
아주 뭔가 교회 빈 프로젝트에 어떤 영상 상영할 때 이사라의 악행들을 동영상을 확 상영해버렸다거나 뭔가 세게 한 방 매기고 이사라 마약 관련해서 경찰들 들이닥치고 그렇게 감옥에 갇힌 이사라한테 면회 가가지고 어 이사라가 언제 뭐 얼마까지 더 필요하다는 거야?
뼈가 아리게.
<laughs> 뭐. 예, 뼈가 아리게 한번 당해봐라. 뭐 요런 정도 장면이 아닐까 뭐 생각해봅니다.
죽이고 싶었던 나의 연진아.
그렇게 복수를 완성한 동은이, 왠지 아, 복수를 마친 동은이는 묘한 외로움을 마주하게 될 것 같습니다.
이게 내 마지막 편지.
저는 이 장면이 약간 불안하게 보였는데 어, 이 장면에 나온 그곳이 옛날에 동은이가 자살하려고 했던 곳과 너무 닮아 있는 것 같거든요. 혹시 이 장면에서 동은이가 이제 자신의 복수가 완성되었으니 살 이유가 없다고 생각한 건 아닌지 어, 좀 걱정이 됩니다. 네, 하지만 주여정이 달려온 것 같거든요. 이 장면이 어, 동훈이가 마지막 문자 메시지를 보냈던 건 아닐까? 어, 그 문자 메시지를 보고 달려온 건 아닐까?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. 복수를 마친 동훈이의 그 외로움, 그 자리를 주여정이 채워주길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<laughs> 그래 네가 작가해라 임마 이런 느낌의 어, 완전 소설을 써봤는데요. 너무 불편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우리가 <laughs> 삼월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너무 심심한데 재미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날들 되세요. 고맙습니다. 명작 맛집이었습니다.
내 심장 소리 들켰지. 너를 꼭 안아주고 싶었어.